안녕하세요. 마스터 창업입니다. 프랭크버거는 정직한 재료, 정직한 가격을 모토로 한 수제버거 프랜차이즈로 합리적인 가격에 퀄리티 높은 수제버거를 제공하는 브랜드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용인 프랭크버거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안정적인 수익 브랜드로 주목받고 있는 프랜차이즈 경기도 용인 프랭크버거 매물은 권리금 팔천오백만, 월 매출 오천백만, 월 지출 사천백만, 월 수익 천만에 안정적으로 운영 중인 매장입니다. 초기 비용 부담 낮은 창업? 이 프랜차이즈 매물 보면 됩니다. 경기도 용인 프랭크버거 매물은 시세보다 저렴한 권리금으로 저렴한 월세, 고정비 부담도 적은 운영비 줄이고 수익 극대화한 용인의 알짜 매장입니다. 브랜드 인지도, 제품 경쟁력, 본사 지원 세 가지 모두 갖춘 수제버거 브랜드 프랭크버거는 소자본으로 시작해서 월 단위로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구조로 창업의 기회입니다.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창업, 마스터 창업과 함께하면 가능합니다.